안녕하십니까, 론박스터디 박아론입니다. 오늘은 박경규 학생을 모시고 합격자 인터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수험생 정말 잘생기셨죠? <laughs> 정말 부럽습니다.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작년에 이래독 하고 이제 론박에 와서 한 년간 수험생활 끝에 바로 붙은 박경규입니다. 저는 서해로 지원했었고 분야는 공채로 지원했었습니다.
네. 음. 어, 총 수험 기간이 학원에 와서 육 개월 하셨고 그 전에는 얼마나 하셨나요?
예. 한 일 년을 하긴 했는데 근데 그게 그 딱 일회독만 했거든요.
어.
근데 일 년 동안 일회독이니까 그냥 정말 겉핥기식으로 훑고만 왔다.
아.
예.
음, 그럼 왜 론박스터디를 선택하게 됐는지.
우선은 그 시스템이 제가 들었을 때 아홉 시부터 열 시까지 관리를 해준다고 들었어요. 그 혼자서 공부를 할 때에는 한 번에 두 시간, 세 시간 이렇게 집중을 하고 이제 좀 쉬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막 한 시간, 두 시간 막 금방금방 가 있고 이런 부분이 되게 아쉬웠는데 론박스터디에 오니까 십 분 쉬는 시간을 가지기 때문에 그것을 집중하기 위해서 오십 분, 한 시간 이렇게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음. 처음에도 근데 학원은 존재를 알고 있었죠. 그때 왜 안 왔어요?
사실 자료는 다 똑같잖아요.
음.
그 강의도 똑같고 교재 똑같고, 근데 해보니까 좀 외롭고 공부하는 방법도 제가 잘 몰랐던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관리를 많이 해주는 데가 여기라고 제가 들어서 네, 여기를 맡게 됐습니다.
음. 음. 그러면 친구 추천이 컸나요? 아니면 혼자 알아보고 좀 결정했나요?
제 친구들 중에서 해양경찰을 준비하는 분들이 되게 많았기 때문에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작년에 합격자가 인스타 스토리를 보다가 제 지인들 중에서 론박이 많이 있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제 본가가 목포기도 하고 그냥 네, 네, 지인들 중에서도 론박에서 많이 나와서 그냥 론박에서 와야겠다 했습니다.
음. 아, 목포면 뭐 말 다 했네요, 그렇죠? <laughs> 음, 좋습니다. 근데 아까 제가 잠깐 이제 영상 찍기 전에 이야기 나눴을 때 놀랬던 게 육 개월 동안 자습 시간에 한 번도 안 졸았다고 하셨는데 이거 진짜 대단한 거거든요.
예. 네. 네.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었죠?
십 분 쉬는 시간이 주어지고 한 시간 공부를 할 수 있는 시스템이 갖춰져 있는데 그 십 분 동안에 그때 잠을 잤어요. 그때 이제 아, 최선을 다해서 쉬어야겠다 해서 그냥 정말 그 노래도 안 듣고, 왜냐면 노래를 듣는 것도 뇌를 쓴다고 생각해서 그냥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눈만 감고 이렇게 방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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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잠만.
네, 방전하거나 아니면 잠 자거나, 잠을 자도 십 분 뒤에 또 종이 깨워주니까 그때 잤고, 그 졸리면 뭐 뒤에 나가서 일어서서 하면 되니까 그래서 잠은 안 잤습니다.
아, 음, 음.
네.
어, 그러면 평상시에는 몇 시간 잤죠?
평상시에는 한 일곱 시간은 잤습니다.
아, 잠 충분히 자줘야 낮에 안 자게 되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어, 잘했네요. 그러면은 일곱 시간이면은 대략 한 뭐 몇 시쯤 자가지고 몇 시에 일어났어요?
그래도 열두 시에는 자려고 노력을 했고 통학을 했는데 한 시간이 걸리다 보니까 한 일곱 시에 일어났습니다.
음. 아, 그러면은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뭐 했어요?
그때는 주간평가가 있는 날이면 그 전에 제가 엠비티 한 거를 다 찍어 놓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거를 한 일 회독 하고 오답만 보고 바로 주간평가 들어가고, 근데 또 주간평가가 없는 날이면 강의를 듣거나 하려고 했는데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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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그때는 그냥 쉬고, 예, <laughs> 이렇게 했습니다.
음, 음악 듣고. 음, 그래요. 잘했어요. 그러면 실제로 본인이 혼자서 일회독을 일 년 동안 했는데 오프라인에 와서 여러 가지 장점들이 있었을 거 아니냐고요?
예.
진짜 본격적인 공부는 학원에 와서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본인이 그 오프라인에 와서 가장 좋게 생각하는 딱 세 가지.
예.
골라보라면 뭐가 있을까요?
네. 세 가지. 첫 번째로는 시스템, 그리고 두 번째로는 스터디를 활용을 하는 거, 그리고 세 번째는 제가 공채다 보니까 관범쌤 강의만 들었는데 어, 관범쌤이 너무 이해하기 쉽게 잘해주시는 거.
음. 음.
예.
강의는 이전에는 인도할 때는 강의를 안 듣고 했나요?
듣긴 했지만 정말 겉핥기식으로만 했습니다.
음. 아, 그랬구나.
예.
그러면은 이제 학원 와서 현강을 들었겠네요. 네.
예, 예.
확실히 이제 인강하고 현강하고 차이가 있죠?
예, 제가 원래 일권을 일 년 동안 했었는데 와서 보니까 한 두 달 반이면 끝나더라고요. 그래서 아, 작년에 내가 뭐 했지?
<laughs> 음.
약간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아, 음, 그렇죠. 그리고 단권화라는 것도 사실 와서 처음 한번 해보셨을 것 같은데 이 단권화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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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이 단권화는 본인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처음에는 일단 단권화가 어렵고, 그리고 일단 무작정 열심히 하겠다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냥 막 무작정 열심히 할 수가 있는데, 근데 처음부터 단권화를 잘 해주셔야 이제 마지막에 회독을 할 때 능률이 확실하게 오르고 기본서를 잘 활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단권화가 정말 깔끔하고 누가 봐도 어, 잘했다 이 될 정도로 해야 되는데 단권화를 처음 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그럼 본인이 나름대로 단권화는 잘했다고 생각할 텐데 어떻게 전략을 가지고 단권화 해야 되겠다 생각했어요?
네. 저는 처음에는 사실 단권화를 한 달 정도는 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근데 중간평가를 보니까 성적이 너무 안 나오는 거예요.
음,
그래서 내 문제점이 뭐인가 판단을 했고, 그리고 이제 저보다 더 공부를 잘한 사람들의 합격자 인터뷰를 들었고, 이제 그분들이 단권화 하는 방법이 있더라고요. 작년 합격자 인터뷰 단권화 방법을 조금 참고를 해서 저한테 맞게 적용을 했습니다.
음, 음, 그러면은 단권화 한 부분에서 좀 유의사항이 있을까요?
맨 처음에는 뭐 그냥 중요한 거를 다 빨간색으로 긋거나 할 수가 있는데, 그렇게 하지 말고 검은 색깔 볼펜 같은 경우에는 일단 그냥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 비중도가 사실 낮은 거죠, 어떻게 보면. 그리고 이제 파란 색깔 볼펜 같은 경우에는 강의를 들었을 때 관범쌤이 중요하다고 하셨던 거, 이거를 처음에는 중점적으로 봤었고, 그리고 세 번째로 빨간 색깔은 이제 제가 틀린 거, 근데 틀린 것도 처음부터 틀렸다고 막 너무 그어버리면 책이 새빨개지니까 진짜 조금 한 그래도 세네 달 사 때쯤부터 이렇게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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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이제부터 이건 모르는 건 정말 내가 모르는 거구나 라고 했, 했기 때문에 그래서 빨간색은 그렇게 사용했고, 보라색을 사용을 했는데 이거는 제가 스터디 시간에 저보다 사실 다 공부를 잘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음, 그렇죠. 음, 음, 음,
그래서 그 사람들과의 저와의 차이점이 무엇일까라고 생각을 했고, 스터디 시간에 들었던 내용들은 그 보라색으로 메모를 했어요.
음,
어떻게 보면 사실 남체 같다라고 <laughs> 할 수 있는데, 근데 그래도 뭐 합격을 하기 위해서는 뭐 그 스터디 시간을 최대한 활용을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현 수강생들의 꿀팁 같은 거는 보라색으로 이렇게 다 표현을 했습니다.
음, <laughs> 음, 형광펜은요?
아, 그 노란 색깔이랑 빨간 색깔을 이용했는데, 노란 색깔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난자들만 다 체크를 했고, 빨간 색깔은 숫자들만 다 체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고난자랑 숫자가 굉장히 헷갈리는데 확실히 그렇게 딱 정리를 하고 나니까 회독할 때 눈에 확확 들어오고 편했다, 이런 장점이 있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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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 색깔 중에서 제일 중요한 색깔이 뭐인 것 같아요?
저는 그래도 파란 색깔이 중요하다.
아, 파란색.
왜냐면 관범 선생님께서 강조해 주시고 그랬던 부분들이 다 파란색이라서 그것만 이렇게 다 하셔도 일단 절반은 간다라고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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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합격의 필수 요소 첫 번째 단권화에 대한 얘기를 했고, 두 번째로 아까 그 앞에 학원 시스템에 대한 얘기, 그래서 절대 졸지 말고 요 시스템 안에서 자습만 잘해도 충분히 공부량은 찰 수 있다 이 얘기 주셨고, 그 다음에 각자 모두가 주말이라는 시간이 있을 텐데 아까 요 주말을 좀 잘 이용했다 라고 하셨는데 요 주말은 어떻게 이용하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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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말 같은 경우에는 일단 늦으면 그래도 한 시까지 왔었고, 끝난 시간은 항상 열 시에 끝났고, 조금 빨리 오는 시간은 오전 열 시까지 왔습니다. 막상 와보면 생각보다 사람들이 그렇게 막 다 차있지가 않는데, 근데 그것을 보면서 와, 나도 놀고 싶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사실 저는 이제 어떻게 보면 거의 초시기 때문에 사람들에 비해서는 제가 현저히 떨어진다고 생각을 했어요.
음.
그래서 전 여기 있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을 해서, 그리고 제가 아까도 말했듯이 그 통학이 거의 한 시간인데 집 앞에서 공부를 해버리면 종이 안 울리잖아요. 그래서 종을 듣기 위해서 이렇게 론박까지 왔습니다.
어. 와.
<laughs> 주말은 조금 쉬어도 늦잠을 조금 많이 자는 식으로, 그게 그냥 휴식이다라고 생각하고 늦어도 한 시까지는 앉아 있어서 열 시까지는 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러면은 이제 주간 평가도 있고 그다음 모의고사도 있잖아요.
예.
파이널.
예.
요 성적 좀 추이는 어땠어요?
처음에는 중간에서 중하 벗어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음.
항상. 그리고 조금 더 하니까 한 중상까지 가고.
음.
근데 그래도 저는 이제 제가 할 수 있는 만큼 최대한으로 뽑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중간평가 한 번씩 안 나올 때가 있었거든요.
음.
근데 그때마다 생각을 했어. 오, 왜 안 나왔지? 문제가 뭐지? 제가 봤을 때 시간은 아닌 것 같고 잠도 안 자고 이렇게 하는데 그러면 문제가 무엇일까라고 혼자서 버스 타는 한 시간에서 계속 생각하면서 기본서가 잘못됐나?
음.
아니면 기출을 잘못 봤나? 해서 아, 기출 보는 시간이 조금 없었던 것 같다 싶으면 그때부터 또 기출을 봐서 또 그 다음에 주간평가가 잘 나오면 또 안 더하고 약간 <laughs> 이런 식으로 뭔가 계속 제 문제점에 대해서 판단을 했던 것 같습니다.
<laughs> 음. 끊임없는 자기 성찰이 있었구나.
예, 무작정 열심히 하기보다 전략적으로.
음. 음. 그렇죠.
네.
전략이 매우 중요하죠.
중간평가가 안 중요하다라고 말씀도 하시는데, 물론 이제 중간평가가 안 나왔다고 해서 멘탈이 흔들릴 필요는 없지만, 왜냐면 중간평가 안 나온 분들도 합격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근데 저는 제가 이거를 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순간 이것을 방패 삼아서 제가 공부를 더 놓아버리게 될까봐.
그래서 성적은 중요합니다. 그럼 뭘로 그럼 기준을 삼고 뭘로 열심히 하게, 해야겠다라는 채찍질 하겠어요.
음,
주간평가 모의고사를 통해서 점수가 안 나오면 내가 왜 안 나왔을까 고민하면서 연구하는 거는 결국 점수 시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자, 이제 공부 방법을 좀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 가볼게요.
네.
실제로 이제 형, 과목이 형사법하고 <clears throat> 법규, 개론이잖아요.
네.
실제 점수는 어땠죠? 형사법이?
제가 형사법은 육십오 점 맞았고, 그리고 해사법규는 팔십오 점 맞았고, 그리고 해양경찰학개론 팔십 점 맞았습니다.
육십오 점, 팔십오 점, 어, 개론 팔십 점.
예.
근데 법규하고 개론은 낯선 걸로 같이 하셨고, 혹시 형사법은 어떻게 하셨어요?
예. 예. 어, 형사법은 해양경찰 기출만 풀었고, 강의는 그냥 육경꼴로 들었습니다.
음. 아, 강의는 타학원 걸로.
예. 예.
어제 의동이가 그 얘기 하더라고요. 자기도 이제 초시라서 이티유 쌤을 믿고 가는데 역시나 주변에서 아, 이게 맞아?
예.
하면서 학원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육경 강사들 분도 있고 그걸 듣는 분들이 많았다.
예. 예.
근데 자기는 그냥 이티유 쌤 믿고 갔다.
예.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왜냐하면 양이 적으니까 두 번 돌릴 수 있는 시간이 있었는데 아마 다른 건 이백 강이 넘어가니까 두 번 돌리기가 상당히 부담스러운 시간이었다 라고 하는데, 강의를 한 번 봤나요 그럼?
음. 예. 두 번 봤습니다.
아, 두 번 봤어요?
예, 첫 번째는 그냥 일 배속으로 보고 두 번째는 일 점 오에서 이 배속으로 봤는데 양이 좀 많긴.
음. 음. 그렇죠.
예.
우리가 진짜 눈여겨봐야 할 점인 거죠. 이게 강의를 두 번 봐서는 건 엄청 많이 본 거예요. 쉽지 않아요. 그 많은 강의를 두 번 본다는 건 굉장히 의지를 가지고 본 거죠. 근데 강의가 결국 점수와 연관되냐? 그러진 않는다는 거죠. 진짜 내가 기출 분석을 하면서 본인이 이제 성장을 하는 건데, 그 기출 문제를 자습을 하면서 왜 이게 맞지? 왜 이렇게 틀리지? 했던 거를 고민하면서 성적이 느는 건데, 어쩔 수 없이 강의를 너무 많이 듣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기출풀이 할 수 있는 시간이 좀 적지 않았을까. 그래서 만약에 강의에 시-, 들어간 시간을 한 절반만 기출풀이로 썼으면 제가 볼 때는 충분히 팔십오 이상 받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요.
네. 음.
하는데 어떠세요?
네.
이제 어.
저가 생각하기에는 이해가 된다면 그 이태우 형사법으로 가고, 그리고 이제 사실 해양경찰 형사법만 그 기출을 풀기보다는 육경도 많이 풀어보는 게 조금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긴 했습니다.
음, 음,
왜냐하면 그 해양경찰 형사법 기출로 일단 기본기를 잡고, 그리고 이번 시험에도 약간 전문법칙이 이례적으로 좀 많이 나왔다시피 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잡기 위해서 처음에는 해양경찰 형사법 기출을 한번 싹 풀어보고 그걸로 기본을 잡고, 육경 기출이나 다른 뭐 칠 급, 구 급 기출도 풀어보는 게 시간이 있다면 저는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이번에 형사법이 해양경찰에서 다뤘던 주제 있죠. 제가 프린트물 드린 거 있잖아요. 사실은 우리가 정해놓은 주제에서 공채가 열아홉 개 나왔단 말이죠.
네.
제가 지금 우리가 학원에서 삼 년간 나왔던 기출을 이 주간 분석했습니다. 그 데이터가 그게 나온 게 아니고 상위부터 고소부터 해가지고 이거 순서를 봐라.
네.
거기에서 우리가 줬던 것 중에 열아홉 문제가 그대로 나왔는데, 중요한 거는 그 중에 뭐 나왔다 해서 모든 질문 다 나온 건 아니죠.
네.
물론 기출 지문 하나 다 분석을 했거든요.
네.
근데 그 중에 보니까 아까 말씀하신 대로 뭐 육경 쪽에서도 나오고 있는데, 대신 그게 있어요. 우리가 정해놓은 바운더리 안에서 육경 걸 보면 돼요. 근데 이게 없으면은 다 봐야 되니까 상당히 부담스럽죠. 시간도 많이 걸리고. 그래서 우리 전략은 뭐예요? 항상 전략적으로 간다는 거니까 육경 걸 보는데 뭘 봐야 되냐면 해양경찰에서 나왔던 거, 자주 나왔던 범위 안에서 그 판례 중에서 이제 육경 거를 주목해가는 과정만 보셔도 제가 볼 때는 형사법은 충분히 구십 점 하는 데는 문제는 없지 않을까 싶어요.
음.
근데 강의가 이제 두 번 봤으면 이해는 됐을 거잖아요.
네.
근데 육십오 점이 제가 볼 때는 그래도 조금 좀 아쉽지 않나 드는데, 오, 점수가 끝나보니까 왜 그런 것 같아요?
네.
어디서 틀렸어요?
그 솔직히 풀면서 어려워서 어디 틀린지도 모르겠어요.
<laughs> 음.
<laughs> 그냥 딱 풀면서 아, 이거 한 육십오 점 맞을 것 같은데 싶었는데 실제로 딱 육십오 점.
음. 아, 어, 그랬구나. 기출은 몇 번 풀었어요?
해양경찰 부동색깔 이 정도 한 기출은 한 다섯 번은 풀었던 것 같습니다.
음,
풀면서 한 지문지문 이렇게 요약을 했고, 그리고 그 해설에다가 제가 오답노트식으로 썼고, 그 기출문제집을 기본서로 만들어서 그거를 우선 밑바탕으로 삼고 왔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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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 잘했는데?
어, 그러면 제가 형사법에 대한 이해도가 <laughs>
근데 이상한데? 왜냐면 아니면 이제 이럴 수 있어요. 판례가 전체 판례가 있잖아요.
예.
근데 판례가 전체가 있으면 시험에 여기 나왔다면 다음에 이게 나온 것도 있어요.
예.
이해되시나요?
예.
그러니까 판례가 부분적으로 같은 판례인데 나오는 부분이 다르다 보니까 다르다라고 느꼈을 수도 있어요.
예.
그리고 또 이번에 옳지 않은 게 아니라 또 옳은 거 이런 게 많다 보니까 순간 또 당황했을 수도 있고 시험장에서.
네. 음.
그러다 보니까 문제 형식이 맨날 옳지 않은 것만 찾다 이제 옳은 걸 찾으려니까 옳지 않은 걸 세 개 찾아야 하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훨씬 더 느끼는 난이도가 높았었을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제가 볼 때는 아까 강의를 두 번 들었댔잖아요.
네.
근데 이거는 솔직히 좀 과하긴 해요. 왜냐하면 육경 거를 두 번 들었으면은 차라리 그 시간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좀 더 기출하고 아까 말한 육경 것도 더 보면서 했으면은 훨씬 더 이제 고민한 시간이 많았을 거예요.
네. 네.
근데 상대적으로 그 부분이 조금 그러지 않았나. 근데 아마 제 생각엔 육십오 점이어도 한 네 문제 정도?
네.
팔십오 점까지 본다 했을 때도 진짜 아깝게 틀린 게 많지 않았을까 싶어요. 좋아요. 반면에 법규랑 개론은 그래도 높은 점수를 받으셨어요.
예.
이 점수는 사실 어느 청에 쓰더라도 좋은 점수 받았는데 그렇게 공부하셨던 비결이 뭐죠?
강범쌤 강의를 들었을 때 안 졸고 진짜 약간 눈에다가 레이저를 쏘면서 강범쌤이 부담스러워할 수도 있겠다 <laughs> 싶을 정도로 약간 정말 집중해서 봤어요.
<laughs> 어, 어.
강범쌤이 막 농담 삼아서 어떤 말을 해주는데 그 말까지도 다 필기를 했고, 예.
<laughs>
그러면서 중간에 중요한 거는 파란색으로 밑줄 그었고, 이게 중요한 게 나중에 회독을 하던가 혼자 공부를 할 때 그걸 보고 해야 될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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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 보니까 책만 보고 공부를 하니까 강의는 안 보게 되니까 결국에 남는 거는 기본서라서 그 기본서를 잘 만드는 게 중요하다.
음,
그래서 그 밑바탕에는 강범쌤의 강의를 무조건 잘 들어야 한다.
음, 음,
<laughs> 왜냐면 이해를 되게 잘 해주셔가지고 그, 그 부분이 진짜 강의를 들으면서도 진짜 잘 가르치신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음. 또 집중을 했기 때문에 더 잘 들리지 않았을까.
예. 예.
그러면은 사실 한 번 잘 들었으니까 별도로 인강 또 듣거나 이러지 않았겠네요.
예, 한 번도 안 들었어요. 또.
하, 이거 잘한 거네요. 이건 잘한 거예요. 그러니까 강의로 시간을 안 쓰니까 그 남은 시간을 거의 기본서 단권화 작업하고 회독하는 데 많이 쓰지 않았을까.
예. 예. 네, 회독하는데.
음, 그러니까 이제 상대적으로 시간이 남으니까 되게 그 부분은 잘했을 것 같아요.
예.
그러면은 법규 개론은 어떤 친구들은 막 문제 중심으로 하는 친구도 있고 또 어떤 친구들은 기본 중심으로 하는 친구도 있잖아요.
예. 예.
그럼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금방금방 까먹는 스타일이라서 사실 처음에 기본서를 되게 많이 회독했습니다. 그래서 기출문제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 또 오답노트만 제가 보다 보니까 기본을 또 까먹더라고요. 그래서 기본서를 저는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엄청 많이 봤던 것 같습니다.
엠비티도 많이 풀어봤죠?
예, 엠비티도 많이 풀어보고 초반에는 종이로 된 기출문제집을 많이 풀었는데 후반부로 갈수록 이제 더 이상 풀 것도 많이 없고 그리고 오답 노트를 한 번에 정리해주는 게 없더라고요.
음.
엠비티가 후반 가서 진짜 이 오답 노트만 모아준 게 저는 영향이 컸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예.
또 그럼 엠비티에 오답노트에 있는 것은 또 단권화 했나요?
그것도 이제 제가 많이 틀리거나 하는 거는 빨간 색깔로 다 체크했습니다.
음.
예.
아, 또 체크, 또 체크했어요?
예.
어, 그러면 이론서에도 체크되어 있고 엠비티로도 보고.
예.
음, 그렇게 엠비티에 모아보니까 대략 몇 문제 되는 것 같아요, 오답들이?
지운 것도 많이 있어서 이건 진짜 이제 안 틀린다라고 하는 거, 그리고 이제 단권화를 할 때도 그 빨간 색깔로 체크를 했지만 이제는 진짜 이거 안 틀리겠다 싶은 거는 다 지워버렸어요.
음, 음, 음,
하고 이제 나중에는 진짜 틀리는 것만 남겨두고.
음. 그럼 점점 공부량 줄어갔네요.
네.
그쵸. 그건 잘했네. 좋아요. 그러면은 법규 개론의 성적이 안 나온 친구도 있잖아요. 점수 안 나온 친구들은 어떤 특징이 있는 것 같아요?
아, 이해를 바탕으로 하지 않고 무작정 숫자 암기 식으로 하면은 시험장 가서도 바로바로 떠올라야 되는데 그게 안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음, 음,
하나를 이제 알려주셔도 되게 이해를 바탕으로 그 배경 지식을 조금 알려주기 때문에 한번 그 강의를 들으면 진짜 쉽게 잘 안 까먹었던 것 같아요.
음, 음,
물론 이제 암기가 거의 뭐 칠십 퍼센트가 되는 과목이지만 그래도 그걸 외우기 위해서는 삼십 퍼센트의 이해를 해야 한다.
음, 음, 음.
이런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 경규는 확실히 이해 기반의 학습을 엄청 강조하고 있고 거기에 에너지 많이 썼구나. 음, 좋아요. 그러면 시험장에 갔잖아요.
예.
본인이 얻은 경험이 있을 텐데, 예를 들면 뭐 문제 푸는 비중이라든지 어, 시간 안배라든지, 제가 늘 강조하는 쉬운 문제는 시간을 쓰고 어려운 문제는 넘어가고, 그 다음에 원답 바꾸지 말고, 뭐 이런 여러 가지 틀들이, 팁들이 있는데, 경규가 조금 보고 나서 얻었던 팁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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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론박에서 이제 항상 시험을 보잖아요. 그때 자기가 어떤 거에 강하고 어떤 거에 조금 약한가를 체크를 많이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랬을 때 저는 일단 해양경찰학개론을 먼저 싹 풀었고, 법규를 풀어오면서 이제 법규가 어떻게 보면 단순 암기가 많잖아요.
음,
그래서 그걸로 먼저 머리를 한번 싹 식혀야겠다 하고 법규를 풀었고, 마지막에 이제 조금 남는 시간으로 형사법을 풀어야겠다.
음, 음, 음,
형사법을 한 삼십 분에서 삼십오 분 정도 이렇게 많이 잡고 풀어야겠다라고 했는데, 근데 막상 이렇게 시험장에 가니까 개론까지는 굉장히 빨리 풀었어요.
음, 음, 음,
근데 법규가 쉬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되게 어렵더라고요.
음,
그래서 거기에다가 잡아먹는 시간이 길어서 형사법을 이제 풀어야 되는데, 저는 원래 삼십오 분 생각하고 이제 왔는데 막 이십오 분에서 이십 분밖에 남지 않아서 그래서 막 이렇게 빨리빨리 확확확 하면서 어떻게 풀었는지도 기억이 잘 안 납니다.
음, 음. 아, 아, 그래서 그랬구나.
예, 중간평가나 론박에서 보는 시험을 통해서 그 순서를 자기가 정해두고 가면 좋은 것 같다 생각을 합니다.
음. 음, 만약에 형사법을 현장에서 조금 더 시간 썼으면은 좀 잡을 수 있, 있었을까요?
예. 아, 근데 그래도 제가 <laughs>
<laughs> 그래도 시간 썼기 때문에 법규가 팔십오일까요?
예, 만족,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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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앞에서 신경 많이 썼으니까 제가.
이렇게 해서, 어, 필기는 마무리해 보고요.
예.